네, 오늘 보실 제품은 NC백화점에 갔다 구입한 슬리퍼인데요. 명신 FNS에서 만든 소프트 거실화라고 돼 있고, 여기는 층간소음 방지 슬리퍼랍니다. 아파트 층간소음 방지. 이제 걷는 것도 그거 갖고 싸우고 살인도 <laughs> 심한 경우에 살인도 일어나는데 참 안타까운 현실입니다. AB 소프트 거실화고요. 갑피는 폴리에스터, 창은 습식 PU라고 돼 있고, 접착제 접착돼 있고, 2013년 11월 건종이라는 데서 수입한 제품이라고 합니다. 280mm, 280 cm짜리 <laughs> 28cm 밖에 제품이 없고요. 가격은 3,000원으로 상당히 저렴합니다. 요즘 겨울이어서 슬슬 이제 발이 사무실에서 좀 시려운데, 신으려고 구입을 했고요. 관심 있으신 분들은 NC백화점, 킴스클럽, 거기 가시면 저렴하게 판매하니까 한번 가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3,000원인데 아주 저렴하고 괜찮은 것 같죠? 밖에서 신으시긴 그렇고요. 실내에서, 사무실이나 집에서 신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런 식으로 구성된 제품입니다. 디자인은 좀 투박하네요. 이쁘진 않고 바닥은 이렇게 돼 있어서 밖에 신고 나가시면 안 될 제품인 것 같습니다. 무슨 유명 상품 같은데 이탈리아? 이렇게 돼 있고요. 한번 신어볼까요? 제가 270 정도 신는데 280짜리 신었는데도 신발이 조금 작네요. 이런 좀 더 작은 사이즈 찾았는데 작은 거 샀으면 큰일 날 뻔했네. 네, 어우, 발은 아주 화끈하게 이게 뭐야, 따뜻합니다. 확실하게 잡아주고요. 좀 답답함도 없지 않아 있을 것 같은데, 사무실에서 슬리퍼로 신기에는 딱 좋을 것 같네요. 좀 생긴 게 모양이 딱 이쁘지는 않네요. 하여튼 사무실은 사무실 이렇게 그냥 일반 가정집이나 오피스텔 그런 데서 신기에는 딱 좋은 신발인 것 같고요. 프리 사이즈는 아닌데 280짜리가 270, 200, 제가 265, 270 신는데 거기 좀 딱 맞는 것 같은데 참고하셨어. 재질은 그냥 부드러운 느낌인데 약간 딱딱한 느낌이고, 이런 제품도 있다는 거 참고하셔서 필요하신 분은 NC백화점, 킴스클럽, 아니면 인터넷이나 천원샵 가셔도 비슷한 거 많겠죠 뭐. 참고하셔서 잘 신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.